안녕하세요. 유석티비 오늘은 하이볼 중에 하나인 잭콕, 잭콕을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 준비물은 이렇게 아주 간단해요. 자, 이 분 안에 끝납니다. 자, 우선 잭콕이니까 잭 다니엘이 있어야 되는데 잭 다니엘 없고 비슷한, 한국으로 따지면 참이슬 같은 소주예요. 삼십 밀리리터 넣습니다. 넣고, 자, 유리, 아, 유리랜다. 얼음, 얼음을 넣습니다. 엄마야. 얼음을 넣고, 자, 이 다음에 콜라를 붓습니다. 어, 간단해요. 잭콕. 여기 얼음에 닿지 않도록 붓습니다. 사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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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가. 자, 보이시나요? 이 짐빔은 미국 위스키예요. 이 미국 위스키로 만든. 자, 그 다음에 이걸 아래 위로 해줘야 되거든요. 자, 아래 위로 한 번, <laughs> 두 번. 아이고, 다 됐네. 자, 잭콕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아우, 취한다. 자, 다음에 또 뵐게요.